물 한 컵이랑 꿀을 좀 넣으래요, 유튜브에서.
별로 안 어울리셔.
이거지. 이렇게 갈려야지.
냄새가 있었는데. 건강 주스. 색깔이 참 예뻐요.
자, 맛은 어떨까?
건강하지 않은 우리 오빠부터 먹어야지.
뭐라고?
건강하지 않은 우리 오빠부터 먹어야지. 오, 소리가 기가 막힙니다. 근데 냄새는 무슨 냄새 나는지 알아?
어떤 냄새?
김장 속 냄새야. 좀 그러네. 나는 좀 건강하니까 요만큼만 먹을게. 오빠가 좀 더 안 건강하잖아.
오늘 저녁.
냄새가 어때?
잠깐만.
내가 색깔이 너무 예쁜데.
아, 생강 냄새가 많이 나네.
그 김치 냄새, 김장 냄새 나지? 난 생강이 싫어. 이게 아침에 공복에 그냥 한 잔씩 밥 대신 먹으면 된대. 좋대. 피를 엄청 잘 먹네. 김장 속 맛이지? 더 줄까?
아니,
더 주고 싶다. 나 건강한데 나는.
생강은 좀 줄여야 될 것 같아.
엄지손만큼 넣는 거래. 그래서 이거는
그러면 매워, 생강 때문에.
아, 그래서 내 눈이 매운가?
조금만 빼면 맛있을 것 같은데?
그래? 한 번 더 먹을래?
아,
총체적 난국인데?
뭔가 건강해진 것 같아 난.
눈물이 나. 뽀뽀 금지야 이제. <laughs>
아무튼 여러분들 이게 뭐 건강 주스래요. 한 잔씩 해독 주스.
해독 주스. 해독 주스고 비타민 귤에는 비타민 C가 많고 뭐에는 뭐가 많고 해가지고 당근에는 좋대. 좋은 게 많대. 당근. 사람 피에 좋대 엄청.
그러니까 여러분도 한 잔씩 이거 한번 만들어 먹어보세요. 저는 개인적으로 뭐 맛은 건강한 맛.
매워.
주라는?
난 안 건강해도 될 것 같아.
<laughs>
입에서 김장 맛나. 아이, 눈물이 나네.
울지 마.
조금만 더 먹어라.
아, 자기 먹어.
이거 맥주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.
맥주랑 이거랑요.
안주 맛이야. 색깔이 이렇게 예쁜데 여기 안에서 김치 맛이 나다니.
자, 완샷 쭉 하고 끝날게요.
음.